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기력증 완치훈련입니다. 무기력증, 즉 기력이 없다는 거죠. 기력이라는 건 뭘까요? 기력은 내가 하루하루를 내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힘, 이게 이제 기력이라고 합니다. 그럼 기력이 없는 것, 이게 이제 무기력증이 되는 거죠. 내가 원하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힘이 없어요. 네, 도저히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이제 이게 반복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재미도 없어지고 의욕도 없어지고 흥미도 없어지고 이렇게 하루하루를 무의미하게 살아가는 것, 이게 이제 무기력증이죠. 과거에는요, 과거에는 물론 무기력증이 있었죠. 근데 대부분이 이제 몸이 원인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내가 심각하게 몸을 많이 썼다, 그런 무기력에 빠지겠죠. 아니면 병이 있다. 그 병 중에 이제 흔한 게 감염이 있다. 네, 그러니까 바이러스라든지 또는 세균이 몸에 들어왔다. 아니면은 간에 병이 생겼다. 이것도 이제 바이러스가 많이 작용을 하는데요. 하여튼 간질환이 있다. 또는 이제 여기 갑상선이 있습니다. 이 목에 갑상선이 있는데 이 기능이 저하돼도 무기력에 빠지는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몸의 원인이 있었어요, 과거에는. 요새는 이제 몸의 원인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마음의 문제다, 이게. 네, 마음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되게 이런 말들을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먹고 살만하니까 이런 문제에 빠진다. 네, 먹고 살만하니까. <laughs> 정말 내가 정말 먹고 사는데 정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무기력증에 빠지지 않는데, 그런 게 문제가 아니냐. 아니면은 내가 원하는 것이 없어서 이렇게 마음의 원인을 찾는 사람도 있고요. 재미있는 것이 없어서, 아니면 이제 좀 더 나가서 우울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원인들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어떻게 해결을 하려고 하겠어요? 첫째, 몸의 원인인지를 찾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합니다. 그런데 검사에 아무 이상이 없거든요. 이거 어떡하죠? 그래서 두 번째 생각해 볼 만한 게 이제 몸이 허약하다. 요건 아마 이제 한의학에서 아마 주로 많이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몸이 허약하다. 그래서 몸이 허약하니까 어떻게 해요? 보약을 먹거나 보양식품을 찾아 먹거나. 그래서 처음에는 또 이것도 반짝하는 것 같은데 이게 이럴수록 자꾸 살만 찌고 힘이 더 빠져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는 어떻게 해요? 이게 마음의 병이 아니냐, 무기력증에 빠진 게. 그래서 이제 정신과를 또 찾아갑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참 도움받기가 이게 쉽지가 않아요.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원인이 있는 거죠. 무기력증의 진짜 원인이 뭘까요? 예, 그것은 한마디로 몸, 마음의 악순환이라는 겁니다. 어떤 게 먼저가 아니라는 거죠. 내 몸 그리고 내 마음이 서로 주고받으면서 악순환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기력증은 한마디로 몸, 마음의 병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어떤 게 먼저 시작해도 상관이 없어요. 사실 마음이 먼저 시작한다고 한번 해볼까요? 네, 마음이 먼저 시작하는 건 이제 마음이 지나치는 거거든요. 마음이 지나치는 경우는 이제 제일 흔한 경우가 내가 생각을 지나치게 했을 때, 이제 생각 과다라고 합니다. 뭐 일을 하기 위해서 아니면 내가 무슨 감정적인 것이 있어서 내가 마음을 지나치게 쓸 때, 생각을 지나치게 쓸 때 이게 마음이 지나치게 됩니다. 또는 뭔가를 내가 계속 추구하는데 잘 안 돼요. 네, 결과가 안 좋다든지 원하는 대로 되질 않아요. 그러면 이제 자꾸 좌절을 하면서 또 마음이 지나치게 되거든요. 이렇게 마음이 소모가 되면은 몸도 같이 소진이 됩니다. 그래서 기운이 없어지고 생활이 불규칙해지고 그리고 더 먹게 되고 오히려 비만이 됩니다. 그러니까 비만이 되면은 또 자신감이 다시 저하되고 다시 무엇을 하려고 하는 의욕이 상실되는 이러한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몸이 먼저 지나치다고 한번 해볼까요? 몸이 어떻게 지나치게 되냐면은 되게 흔한 경우가 이런 겁니다. 제가 아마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뇌는 신나고 몸은 망가지고, 이게 이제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모임입니다. 우리가 이제 일에 힘들잖아요. 그럼 저녁 때 모임을 해요. 참 즐겁습니다. 즐거운 대화를 하면서 술도 마시고 뭐 노래도 부르고. 그런데 이렇게 해서 몸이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잠도 부족하게 되고 생활도 불규칙해지고 이러면 이제 몸이 힘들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기력이 빠져요. 기력이 빠지면은 또 이게 자신감이 또 저하가 되기 시작한다는 거죠. 자신감이 저하가 되면은 다시 또 생활이 불규칙해지고 이게 또 다시 악순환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이 먼저건 몸이 먼저건 상관없이 조금만 지나보면은 서로 주고받으면서 악순환하는 겁니다. 이렇게 악순환하면서요, 다들 어떤 시도를 하냐면은, 아, 이거 내가 이게 정신을 못 차려서 그래. 아, 내가 이거 단번에 빠져나올래 하고 이를 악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원인을 찾고 해결을 하고 빠져나오려고 하죠. 그런데 그럴수록 그 자체가 또 지나친 게 되는 거거든요. 그건 이제 대부분은 마음이 지나친 게 된 거죠. 어차피 이미 지나쳤는데 또 지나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 이틀은 되는데 또 다시 무너지게 돼요. 네, 이런 현상을 늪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늪에 한번 빠져보셨어요? 뭐 발버둥을 칩니다. 빠져나오려고. 그러면 그럴수록 더 빠져들어가죠. 바로 무기력증이 그런 상태인 거죠.
자, 이게 무기력증이 진행되면서 또 어떤 것이 파생이 되냐면은 내가 현실을 회피하게 돼요. 네, 그러니까 내가 이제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또는 내가 짊어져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또 내가 만나야 될 사람이 있어요. 이걸 전부 다 회피하게 되죠. 네, 이게 무기력증에 수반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무기력증이 몸맘의 병이라는 거를 이제 아셨으니까요. 완치훈련을 시작해 볼까요? 네, 완치훈련은 이 악순환을, 그러니까 이제 악순환이라는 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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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악화돼서 여기에 와 있는 겁니다. 그러다 이렇게 계속 진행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완치훈련은 뭘까요? 단번에 고칠 수가 절대로 없죠. 단번에 고칠 수는 없고 선순환을 하는 겁니다. 선순환을. 그러니까 지금 내가 늪에 빠져 있다라는 것을 갖다가 받아들인 다음에 여기서 한 걸음을 나아가면은 그 다음 또 한 걸음 나아갈 수가 있거든요. 이게 참 희한한 거죠. 그래서 차근차근 이렇게 빠져나오는 것, 이게 이제 무기력증 완치훈련입니다. 구체적인 훈련은요, 네, 내 몸, 맘 회복 훈련이라는 겁니다. 내 몸과 마음을 이제 회복하기 시작하는데요. 그게 이제 몸, 마음의 선순환이 되겠죠. 그 첫 번째는 내 몸, 마음이 현재 늪에 빠져 있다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거죠. 지금 나는 정말 무기력해 라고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거를 받아들이지 않거든요. 계속 나는 아니야, 너는 그러지 않았어, 너는 그래도 나만큼 당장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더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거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걸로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요, 항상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로 시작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불규칙하면은요, 몸에 회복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예를 들면 6시면 6시, 아니면 7시면 7시, 어느 시간든 상관없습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같은 시간에 기상하기가 두 번째 훈련입니다. 세 번째 훈련은요, 같은 시간에 밥 먹기입니다. 이걸 이제 일정식이라고 하는데, 늘 시간을 정해놓고 아침은 7시에 먹고 점심은 12시에 먹고 저녁은 6시에 먹는다. 그러면 반드시 이 시간에는 꼭 먹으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을 정해놓고 같은 시간에 먹는 것을 주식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주식이라고 하면은 음식의 종류를 생각하기가 쉬워요. 예를 들면 밥을 먹는다, 아니면 차려놓고 먹는다, 이걸 주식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반드시 먹어야 되고 같은 시간에 먹는 게 주식입니다. 음식의 종류와 관계없이. 그러면 주식이 아닌 거를 뭐라 그러겠어요? 네, 이걸 간식이라고 합니다. 간식도 먹어도 돼요. 그런데 주식과 간식의 차이점은 주식은 같은 시간에 반드시 먹어야 되고, 간식은 그 시간에 안 먹어도 되고 다른 시간에 먹어도 되는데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이게 이제 간식입니다. 그래서 주식은 꼭 하시라는 거죠.
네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 훈련인데요. 내가 아무리 이제 하는 일이 굉장히 없어지잖아요. 내가 무기력증에 빠졌으니까 하루, 하루 종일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거의 지내다시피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10%를 덜 써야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그러니까 과거에 비해서 또는 남에 비해서 또는 내가 해야 될 일에 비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뭔가를 해요. 무기력증에 빠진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거를 다시 10%를 덜 쓰는 거거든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요, 10%를 남기는 겁니다. 그래서 10%를 남기잖아요. 그럼 그걸로 뭘 할 수 있어요? 그 뭘 하냐 하면은 당장 내가 무기력증에서 빠져나오겠다 이걸 하는 게 아니고요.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내 몸을 쓰는 걸 하세요. 생각하는 걸 하지 마시고요. 운동을 하거나 몸을 쓰는 것, 그게 뭐가 됐든 뭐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요, 그냥 가벼운 산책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적은 양이 될 테니까 그냥 나갔다 들어오는 것만 해도 충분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매일매일 내 몸맘 회복 훈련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힘이 좀 나기 시작합니다. 기력이 좀 더 솟기 시작하죠. 다시 그것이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고담 훈련을 하는데요. 그게 적극적인 쉼 훈련과 숙면 훈련입니다. 이 두 가지는요, 동시에 해야 돼요. 그러니까 쉼 훈련은 내가 원할 때 쉬는 겁니다. 쉰다는 건 뭐냐면은 뭔가 마음을 전혀 쓰지 않는 거죠. 이게 쉬울 것 같은데요. 안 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특히 무기력증에 빠진 사람들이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몸을 가만히 있어도 이 머리를 가만히 있지 못하거든요. 뭔가 생각을 계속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안 하는 훈련, 이게 이제 쉼 훈련이 되겠죠. 쉼 훈련은 뭐 낮이건 밤이건 내가 할 수 있을 때 항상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쉼 훈련이 되겠죠. 숙면 훈련은요, 이미 말씀드렸던 기상 훈련에다가 덧붙이는 건데요. 내가 졸리면 누울 수 있는 시간을 정해놓은 다음에 기본적으로 안 졸기 안 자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상 시간을 6시로 정해놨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면은 이제 평소에 자는 시간이 11시라고 한다고 한다면 지금부터는 11시 30분으로 졸리면 누울 수 있는 시간을 정해놓는 겁니다. 네, 이렇게 정해놓은 다음에 그 이전에는 11시 30분부터 6시까지만 졸리면 누울 수 있고 나머지는 절대 졸아도 안 되고 자서도 안 됩니다. 자려고 해도 안 되고. 네, 그래서 11시 30분 이후에 그것도 자려고 하는 게 아니라 졸리면 누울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고는 이제 나는 안 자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안 졸기, 안 자기를 하잖아요. 네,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는 쉼을 하는 거거든요. 쉼 훈련은. 네, 그러면은 훨씬 더 빨리 내 기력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잠도 더 잘 자게 되고 쉼도 더 잘 하게 되면서 이렇게 힘이 나기 시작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바로 내가 회피했던 현실 맞서기와 쉽게 하기를 이제 시작을 해야 됩니다.
현실이라는 게 내가 해야 될 책임, 해야 될 일, 해야 될 관계, 이런 것들을 다시 조금씩 시작하는 거죠. 조금씩. 네, 그런데 이제 사실은 이게 어려웠기 때문에 무기력증에 빠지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현실 맞서기를 시작하면서 쉽게 하기도 동시에 하셔야 돼요. 쉽게 하기라는 것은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질문하시면 됩니다. 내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쉽게 하지? 라고 자신한테 질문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엔 막막해도 반드시 답이 나오게 돼 있거든요. 이걸 몇 번 반복하시면서 쉽게 하기를 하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무기력증 완치훈련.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습니다. 시작만 하면은요, 1, 2주면은요, 벌써 내가 기력이 이게 다시 차오르는구나, 재충전이 되는구나 라는 걸 느끼게 돼요. 그래서 기력도 느끼게 되고, 자신감도 회복되는 것도 느끼게 되고, 맞서기도 이제 점점 점점 할 수 있고, 드디어 이게 선순환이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되는 거죠. 무기력증을 완치하는 거는요, 빠르면은 1개월이고요. 아무리 심했던 사람들도 보통 3개월이면 완치됩니다. 어떻습니까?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까?